안녕하세요. 노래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어, 오늘 모란장에 왔습니다. 추석 밑이라 어, 사람도 많고 또 오늘 오랜만에 장을 열었어요. 네, 여기 들어오는데 어, 열도 체크하고 연락처도 적어놓고 그래야 들어옵니다. 네, 예쁜 아이들이 엄청 많아요.
이게 그 화분에 맞춰줘야지. 이거하고 저거하고는 안 맞아.
그래, 그러면.
그러니까 그거 하세요.
음. 그리고 여기는 또 꽃안의 행복. 어, 오늘은 여기 어, 화초나 꽃이 어, 없네요. 다육이 종류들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
이거 지금 다시 만 오천 원 팔아야 되는데 먼저 저기 오기맘이 촬영해가지고
음, 멋있는 아이들 많지요, 다육이. <laughs> 어, 다육이가 오백 원씩, 천 원씩 그러네요. 이렇게 한 개 천 원. <laughs> 어, 네.
어, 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맨날 늦게 와?
<laughs> 그래서 늦게 왔어요.
이제 물건 좋을 때는 다 나가고.
음, 아칼리나도 아주 건강하네요. 음,
아유, 다 나갔다. 여기 몇 시부터 열었어요?
꽃도 새벽부터 문 여네. <laughs> 새벽 여섯 시부터, 어, 새벽 여섯 시부터 문을 여신대요.
여기는 무슨 다 이게?
여기는 뭐 국화에 아스타에, 예, 선인장에 아주 예쁜 아이들이 엄청 많죠.
실내에서 공기정화되는 콩고가 오천 원. 햇볕 안 봐도 되는 콩고가 오천 원이에요. 공기정화에 너무 좋아요. 오천 원, 오천 원. 실내에서 햇볕 안 봐도 되는 거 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 거예요.
음,
햇볕 안 봐도 돼. 오천 원. 햇볕 안 봐도 되는 콩고 오천 원이에요. 공기정화에 너무 좋아요.
음.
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 거예요. 햇볕 안 봐도 돼.
콩고가 오천 원, 햇볕 안 봐도 된대요.
콩고. 햇볕 안 봐도 돼요.
<laughs>
콩고가 오천 원. 햇볕 안 봐도 되는 거 오천 원, 오천 원. 공기정화에 너무 좋아요. 햇볕 안 봐도 되고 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 거 오천 원.
개화선인장
햇볕 안 봐도 돼요. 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돼요.
꽃이 예쁘게 폈죠?
공기정화에 너무 좋아요. 이제 실내에서 공기정화 되는 거야 말이죠. 집안에 있으니까 공기 좀 정화 좀 잘 해야 돼요. 오천 원이 오천 원.
음, 예쁜 꽃들이 많죠.
햇볕 안 봐도 되는 콩고가 오천 원이야. 공기정화에 너무 좋아. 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 콩고가 오천 원. 햇볕 안 봐도 되는 거 일주일 열흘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 거 오천 원.
음,
햇볕 안 봐도 돼. 오천 원.
여기도 커피나무 한 개에 삼천 원. 아, 와송이 여기도 아주 그냥 이게 꽃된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집 아이도 이러, 이렇거든요. 이렇게. 어, 코부소, 어, 스투키, 아스타, 어, 여러 가지가 있죠.
오천 원이요. 삼천 원짜리가 두 개 오천 원. 삼천 원짜리 두 개 오천 원.
음, 모란장 오니까 활기차고, 어, 사람 사는 것 같네요.
삼천 원짜리가 두 개 오천 원. 삼천 원짜리 두 개 오천 원.
음, 이 국화, 야생 국화도 한 포트엔 삼천 원, 어, 두 포트에는 오천 원.
사가지고 와야지.
시크라멘도 이렇게 예쁘죠?
햇볕 안 봐도 되고 일주일에 하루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되는 콩고가 오천 원. 햇볕 안 봐도 되는 콩고가 오천 원.
음, 장미, 베고니아도 이렇게 있습니다.
지금부터 오천 원이에요, 언니. 햇볕 안 봐도 되는 콩고 오천 원. 언니 개운족 오천 원이요. 또 개운족 오천 원.
음, 저 대국도 아주 예쁘고 멋집니다.
담가놓으시면 돼요.
음, 여기에도 이렇게 멋진 호접란에, 음, 야생란에, <laughs>
샬이 얼마예요? 베이비 샬이 얼마예요? 샬 이거 샬이죠? 예. 네.
음, 멋있죠?
작년에 팔던 거 나서 좀
음, 자, 여기 보세요. 이 아이 보세요. 어쩜 이렇게 예뻐요, 난이. 아, 너무 색깔 예쁘죠? 어? 이 아이도 예쁘지만, 이 아이도 예쁘지만, <laughs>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저 아이도, 아, 진짜 오묘하게.
또 나왔어.